안녕하십니까? GOODTV 시청자 여러분, 저는 세계제일교회 김현종 목사입니다. 오늘은 마태복음 이십사 장의 말씀을 지난주에 이어서 십삼 절 말씀을 보면, 그러나 끝까지 견디는 자는 구원을 얻으리라고 하셨습니다. 마태복음 십 장 이십이 절에서도 또 너희가 내 이름을 인하여 모든 사람에게 미움을 받을 것이나 나중까지 견디는 자는 구원을 얻으리라고 하셨습니다. 이렇게 거듭거듭 말씀하시면서 강조해 주셨습니다. 마가복음 십삼 장 십삼 절에서도 또 너희가 내 이름을 인하여 모든 사람에게 미움을 받을 것이나 나중까지 견디는 자는 구원을 얻으리라고 하시고, 누가복음 이십일 장 십구 절에서도 너희의 인내로 너희 영혼을 얻으리라고 말씀을 강조하셨습니다. 요한계시록 십사 장 십이 절에 성도들의 인내가 여기 있나니 저희는 하나님의 계명과 예수님을 믿는 믿음을 지키는 자니라고 하시면서 하나님의 계명과 예수님을 믿는 그런 끝까지 인내로 지키는 자가 구원을 받는다는 것을 말씀하셨습니다. 마태복음 십 장 이십삼 절 말씀에서 이 동네에서 너희를 핍박하거든 저 동네로 피하라. 내가 진실로 너희에게 이르노니 이스라엘의 모든 동네를 다 다니지 못하여서 인자가 오리라고 하시면서 피하라고 하셨습니다. 예수님께서도 아기일 때 왕이 죽이려고 할 때 천사가 애굽으로 도망하라고 알려주어서 피했다가 천사가 그 왕이 죽었다고 나사렛으로 다시 돌아가라고 알려주어서 다시 돌아왔습니다. 또 마태복음 이십사 장 십사 절에 이 천국 복음이 모든 민족에게 증거되기 위하여 온 세상에 전파되리니 그제야 끝이 오리라고 하심을 보면 누구에게나 다 구원의 길을 알려주시려고 천국 복음이 온 세상에 전파되어야 끝이 오리라고 하셨습니다.
마태복음 이십사 장 십오 절 십육 절 말씀에 그러므로 너희가 선지자 다니엘의 말한 바 멸망에 가증한, 즉 얄미운 것이 거룩한 곳에 선 것을 보거든 읽는 자는 깨달을진저 그때에 유대에 있는 자들은 산으로 도망할지어다 라고 하신 것은 이사야 이 장 이 절 말씀에 말일에 여호와의 전에 산이 모든 산 꼭대기에 굳게 설 것이요 모든 작은 산 위에 뛰어나리니 만방이 그리로 모여들 것이라고 하신 말씀처럼 유대는 상업지대입니다. 즉 세상 일에서 여호와의 전의 산으로, 즉 교회로 도망하라고 하심은 믿음을 지키는 일에 힘쓰라고 알려주신 것입니다. 우리는 오직 하나님의 계명을 잘 지키며 예수님에 대한 강한 믿음으로 꼭 천국 가게 되시기를 기원합니다. 감사합니다.